하영 씨, 예리 씨 아직 안 왔어요?
응.
아,
아, 죄송합니다. 아, 죄송합니다.
예리 씨, 지금 몇 시예요?
아, 죄송합니다. 늦잠 자가지고.
손님 받아요. 아.
어서 오세요. 어?
뭐야? 여기서 일해?
어.
오빠 누구야?
아는 동생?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편한 데 앉으세요. 아씨, 아, 하필 파우치도 안 갖고 왔는데 이런 날 오는 거야. 네. 언니, 응? 13번 테이블 주문 좀 받아줄 수 있어요?
왜?
전남친.
아, 헐, 그럼 그 옆에?
현여친인 것 같아요.
괜찮아?
아, 저 이제 신경도 안 써요.
힘든 거 있으면 언니한테 말해.
아, 뭐야, 얼굴은 또 왜 이렇게 하얀 거야. 언니, 혹시 파운데이션 있어요?
파데나고 나 쿠션.
언니, 그거라도 빌려주세요.
아, 잠시만. 아, 근데 그거 너무 하얄 텐데 그 일이 그 13호인데 어떡하지?
예, 감사합니다, 언니.
그거 너무 밝은데.
언니, 잘 썼어요.
어떡하지? 갸루.
여기 앞접시 좀 주세요.
여기요. 뭐야, 입술은 또 왜 이렇게
감사합니다.
고마워.
이쁘고 빨개?
아, 친구분 안색이 완전 안 좋으신데 체하신 거 아니야?
언니, 혹시 립 있어요?
어.
고마워요, 언니.
근데 이거 너무 빨간. 네.
언니, 잘 썼어요.
예리야, 너무 빨간데?
여행 얘기할까?
여기요, 여기 참이슬 한 병만 더 주세요.
네.
감사합니다.
여기요.
감사합니다.
매니저님, 혹시 실이랑 바늘 있어요?
아니요.
아, 어떡하지?
13번 안주 나왔어요.
제가 갈게요. 안주 나왔습니다.
근데 좀 더운 것 같지 않아, 여기?
뭐야? 몸매는 왜 이렇게 또 좋아? 아, 가슴 또 왜 이렇게 커? 어때? 똑같이 꾸미면 내가 더 낫지? 너 분명 지금 후회하고 있을 거야.
예리 씨! 예리 씨, 예리 씨, 예리 씨!
예리 씨!
숨겨왔던 나의 수줍은 마음.
예리 씨!